아, 이거 안 무거우세요?
이 정도는 안 되죠. 예.
아, 내가 하면 안 돼요, MC 이제?
이 정도는 안.
왔다, 왔다, 왔다.
근데 오늘 큐브 엔터테인먼트. 그러니까 여기 있는 누군가랑 우리가 좀 만난 거 없죠? 아니 요즘에 솔직히 말하면 많은 이제 기획사, 소속사에서 좀 관심을 많이 가져요. 큐브 쪽에서 약간 나한테 조금 관심이 있는 걸 내가 알긴 아는데 제가 언제 계약이 끝나나 막 이렇게. 대부분의 사실 그 연예인들은 스타일리스트가 있기 때문에 나처럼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게 잘 없어요. 하지만 그냥 원래 앙백이 옷이 있으니까. 요 목걸이 있죠? 탐욕에 들끓어서 샀잖아요. 원합니다! <laughs>
1화 나가고 첫 촬영이었어요.
그렇죠.
어떠셨어요?
니들은 어땠는데요? <laughs> 내 주변에서는 일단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. 수제의 그 우리 PD 편집력에 난 박수를 보낸다 이거야. 우후, 우후. 근데 큐브 엔터테인먼트에 설마 그 아이인가?
처음 비해서 굉장히 어릴 것 같거든요.
일단은 끌어! 올려! 몰랐어요. 이 아이였군요. 이 아이였어.
끌어올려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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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끌어올려! 끌어올려! 아, 좀 일찍 오시지. 여기 원래 제 사진 걸려 있었는데.
여기에
그럼요.
네가 그 정도야, 큐브에서? 그 정도야?
그럼요. 여러분 큐브 치시면은 조권이 제일 첫 번째로 나옵니다. 제가 큐브의 간판이에요.
아니 가나다 순이 아니고? 어머 어머.
그럼요. 오늘 굉장히 화려. 아, 이거 안 무거우세요?
이 정도는 안 되죠. 예. 네가 지금 나를 이기려고 이 정도 갖고 온 것 같은데 안 되지. 예.
아, 내가 대왕 대비 마마 앞에서 밴딩이 주름 잡네.
이 정도는 안 되지. <laughs> 그래요, 옹주. <laughs> 뭐가요?
뭐예요? 새로운 채널이 생긴 거예요? 아니면 뭐 어디 꼽사리를 낀 거예요?
너 유튜브 컨텐츠는 어떻게 되는 거죠?
저는 제 단독 채널이죠.
아, 단독 채널. 들어봐. 나도 네 컨텐츠를 본 적이 없어. <laughs>
아니 근데 제 거 좀 나와줘야 돼. 내가 호영이 형 거를 몇 번 나갔는지 몰라.
아니, 섭외를 해! 안 했어! 중요한 건 여러분 잘 들어봐.
섭외할 거예요.
한 번도 얘는 지가 무슨 부른 적이 없어요.
아니 그리고 저는
야, 변명하지 마!
모니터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그 풍자 씨랑 6시간을 쇼핑했던데?
나와서 했던 거? 아니야. 두 군데인 거지.
두 군데.
두 군데에서.
저도 쇼핑을 되게 좀 진지하게 하는 편이에요.
진지하게?
네.
아, 또 피곤한 스타일이구나. 우리가 참 지양하는 스타일인데 여기 왔네.
나는 왜 새 돈 아니에요?
왜냐면
나도 은행 가서 새 돈으로 뽑아야 될 거 아니야.
없어. 생건이 없어. 아니, 큰 거든 새 거든 뭐가 중요해?
맞아.
이게 진짜 돈인데.
100만 원 맞아요?
그렇잖아. 아, 그럼 당연하죠. 아니, 솔직히 돈다발을 이렇게 탐욕의 장바구니 어떤지 대충은 이제 알겠죠?
너무 좋다. 풍자 씨 한 거 보니까는 안 보는 게 낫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
어떤 포인트에서?
그 정력의 탐방 뭐지? <laughs> 뭔 탐방을?
아니, 우리가 야, 씨, 정령 나왔다. 너는 지금 우리를 능욕했어. 아, 날씨도 좋고.
날씨가 너무 좋다. 약간 그 성수 느낌이 있어.
가자.
예, 마마.
여기 또 코너만 돌면 또 괜찮은 카페가 또 있어. 어, 아니다. 이 골목이 아닌가? 이 골목이 아니네? 여러분, 성수동은요, 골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골목을 잘 찾아야 돼. 오, 야, 여기도 이런 것도 예쁘다.
여기도 너무 예쁘다. 여긴 뭐야? 여기 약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머, 어머! <laughs> 아, 여기가 빵가게구나.
어머, 너무 아.
어머, 여기 프랑스, 어머, 어쩐지 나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파리에 온 듯한. 아니, 저희가 지금 이게 탐욕의 장바구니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100만 원의 돈다발을 줬어요.
여기서 빵 다 살까요?
탐욕.
100만 원어치?
네네.
<laughs>
빨리 퇴근하게 해주세요.
아니, 만약에 100만 원을 쓰라고 딱 줬어요.
제가 어버이날 선물을 못 해드렸거든요.
왜 이렇게 성수동에 효녀들이 많아?
아, 그러니까. 나.
100만 원 중에 75만 원으로는 제 에어팟 맥스를 사고 25만 원은 용돈 드리려고요.
어머, 여긴 또 뭐야?
어머! 산리오 캐릭터 완전 인기 있는 거 알아 몰라? 쿠로미, 마이 멜로디, 헬로키티는 다 알고.
엽기 토끼는 없어?
산리오 아니야. 산리오 아니야. 산리오 아니야.
아, 나 너무 옛날 사람인가 봐.
너무 too much.
나 한번 구경하고.
잠깐 저희 들어와도 되나요?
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머, 키는 너무 귀엽다. 나 얘 너무 귀엽다. 이 추파춥스 달려있는 거 너무 귀엽다.
그래, 괜찮네. 막대사탕 같은 거. 예쁘다, 야.
이게 3만 원이야?
캐릭터니까.
얘 아니면 얘 사고 싶어. 그냥 극과 극으로.
그거는 이제 가격이 얼만데?
39,000원이네? 어?
요건 28,500원이고 요건 39,000원이야. 그럼 두 개 다 사.
아, 저 이거 살려, 이거.
두 개 다 사.
아, 예. 나는 이거.
왜?
에코백에다 달라고.
오케이.
응.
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?
네, 해주세요.
근데 현금영수증 번호는 네 번호가 아니니까요.
아, 예. 아, 제 번호 아니에요?
할게요. 네네, 일단 네. 어디 그것까지 챙기고 앉았어. 아주 알뜰살뜰 잘 살겠다. 너 아주 잘 살겠어.
끌어올려, 끌어올려.
아, 인생 네컷?
여기 인생 네컷 찍는 데 진짜 많어.
너무 많지.
얼마 전에 태국에서 친구들이 왔어. 그 스티커 사진 찍는 데가 성형외과보다 많다고.
와, 저렇게 요즘에는 카페 안에도 저렇게 부스가 있는 거야. 진짜. 어머, 거기 뭐 하는데요? 핸드크림이랑,
나 핸드크림 너무 좋아하는데. 거기 한번 가볼까?
가사, 들어가.
가도 돼요? 무슨 촬영이냐요?
탐욕의 장바구니라고?
맞아, 그거야. 그거야, 그거야. 괜찮으면 사는 거지. 별로면 가는 거고. 예. 그럼요, 그럼요.
보여드릴게요. 뭐 마음에 드시는 걸로 발라.
이거 아니에요.
이거 이제 이게 장미인데 이제 다 하신
아, 이거 제 스타일 아니에요.
요거 있고
아, 이게 제일 제 스타일이에요.
그래?
이거 저희
아, 핸드크림도 솔드 아웃이에요? DP에 놓거나.
예, 그렇지.
네, DP에 놓거나.
DP용이지. DP용이지, 뭐. 예.
바디로션은 있어요.
아, 바디로션도 저 중요하게 생각해요.
바디로션 괜찮지.
그렇지 않아요?
하, 이게,
아, 저는 이걸 맡았을 때는
이건 있잖아. 일단 숲향이 나는 거야.
피톤치드를 마시면서.
저기 워커힐 쪽만 가더라도 말이야. 그 워커 호텔인데 있지. 거기 딱 아침에 맨발로 싹 걸어.
바디로션은 얼마예요? 48,000원. 살까봐 돈도 많은데.
도 이렇게 있어요.
아, 워시도 같이 있어요?
워시까지 같이 있대.
하시면 핸드크림 물로 직접
오, 진짜요? 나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. 워시 좋아.
당연하지. 살림뿐이지.
나 또 그런 거 좋아해. 저 뭐야? 에, 로션. 그렇게 두 개 살게요.
세트로?
디퓨저도 있네. 제 향에 좀 민감해요. 장마가 이번에 길대. 그리고 이제 빨래 돌리면 알죠? 그 꼬랑내 나는 거. 향에 좀 신중해요. 19만 5천 원 내용 20% 할인이래.
그러니까 16만 원이라고.
그러니까. 하나 살까?
사.
디퓨저도?
또 6개는 드려서.
아, 6개나 줘요, 스틱도? 아.
책이요? 책은
책 뭐, 아, 그래도 받아야지 준다는데.
향이 마음에 드시면 빨리 다 있는데.
나도 이따가 그거야?
뭐가?
거울.
에?
거울 같은 거야? 쟤는 모르는 거야?
그거는 우리가 모르죠. 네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 다른 거니까.
근데 다 내가 가져갈 것 같아.
그걸 네가 쓸지 구독자가 쓸지는 두고 봐야 알겠지.
응? 크러쉬랑은 어디 갔어?
크러쉬랑은 옷을 샀어.
아, 옷을 좋아하니까.
옷도 사고.
저 옷 좀 보고 싶어요.
자,
아, 왜 또, 어머. 아, 여기가 약간, 여기가 약간 내 스타일이 좀 있을 것 같아.
어머 여기도 또 그래. 야야야야야. 그러니까 평상시에 여기네.
여기였네.
사실 청바지인데 이런 식으로 옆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면 어?
아, 이거는 데일리로도 입을 수 있죠.
그럼 해봐요.
아, 되게 기네, 이거. 얘는 한 키가 190 돼. <laughs>
<laughs> 우리 권이 이런 것도 괜찮지?
에? 아니, 아니.
대박. 일로 와봐.
아니, 그거는 자기 스타일이.
야, 일로 와봐. 대박. 대봐봐. 일로 와봐.
이거 약간 도마뱀 같잖아.
대봐. 야. 어? 저 거울 봐봐, 저기. 그러니까 화사하게 이쁘면 또 이쁘단 이 얘기야. 조거연 어느 정도 마음속에 안 들어온다.
어머, 이거 진짜
내 말이 안 들어와. 옷 쳐보느라고 내 말이 안 들어와. 어이구.
예쁘지요? 털기 전용 옷들이 많네, 여기가.
그 예쁘다. 오, 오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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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<laughs> 이거 예쁘다.
그러게요. 이거 잘 털리네요.
예쁘네.
네. 아, 72만 원.
72원 사실 괜찮은데?
나쁘진 않아요.
안 넘어오네.
이 셔츠도 예쁘다. 그냥 베이직하게. 그죠? 그냥 깔끔하게.
걸쳐봐.
야, 안에는 이건 뭐야? 이게 왜 있는 걸까?
자, 잠깐만. 이건 한쪽에 팔을 끼는 거야.
아, 여기다가?
그렇게. 그렇지.
어, 뭐하러 근데 그렇게 해?
이렇게 돼 있는데 네가 갑자기 좀 더워. 더워. 아우, 아우, 더워.
아, 진짜? 어머! 아! 요거 힙한 거, 힙하네.
응.
힙한 옷이네, 이게.
그럼 금방 뛰어내려도 될 것 같아, 여기서. <laughs>
아, 신발 있네요, 밑에. 이거 너무 귀엽다, 이거 빨간색. 나 아식스 운동화 사고 싶었는데.
한번 신어봐.
아, 근데 내가 못 가지고 갈 수도 있잖아.
자꾸 못 가져간다는 생각을 왜 해?
이거 사이즈 50 있어요?
이건 다 품절이고 55.
55 한번 이제 착화를 해볼게요.
아, 내가 얼마 전에 발바닥을 도려내는 수술을 했는데 이제 진짜 이제 끝난 것 같아, 이제. 이제 다 거의 다 아물어가지고.
너무 괜찮은 것 같아.
아, 근데 다 가져가고 싶은데. 여기 지금까지 출연자 중에 다 가져간 사람은 없겠지?
있다니까?
있어?
그래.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어.
신발은 살게요.
신발?
네. 나 여기 좋아하잖아요. 여기 볼 거 진짜 많아, 이거. 코스메틱 되게 많아, 여기.
여기에?
나 여기 와가지고 한 2시간 구경했잖아요. 그리고 여기 브랜드가 되게 많아, 여기저기.
맞네.
네, 많아요. 아니, 나는 얼마 전에 비비크림을 다 썼는데 요즘 비비크림도 썬비비로 나와요, 다.
저기요, 남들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<laughs>
제가 목소리가 근데 목소리 큰 사람들 본인은 모르는 거 알아요?
슬쩍 들어.
나 근데 선 스틱도 좀 필요한데. 왜냐면 제가 골프를 치러 다녀갖고. 와.
그러면 내 생각엔 너 이거다. 선 제품이랑 그 다음에 진정.
그리고 여기 막 그런 것도 없나? 트러블 스팟 막 이런 거 있죠, 스팟.
있겠지. 왜 여기서 물어봐? 여기 지금 이게 저 직원이 아니고.
어머, 나 여기 직원인 줄 알았잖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네. 이건 help, help, help me, help me, help us.
<laughs> 도와드릴게요. 이거 선크림.
선 제품들. 아, 다 모여있네요, 지금 이렇게. 선생님.
이거 자음생도 있어요. 27만 원.
어차피 안 돼요. 쟤는 이렇게 경제관념 있는 애야, 없는 애 어떻게 된 거야?
네.
지금 헤라 선스틱도 있고
아, 이게 선 스틱이구나.
아, 이거구나.
이게 스틱이에요?
이거 약간 가히 느낌 나는.
또 가히 얘기를 왜 해, 갑자기?
근데 금방 쓰긴 하겠다.
그럼 두 개 사면 되잖아. 하나 더 주세요.
저희가 그러면은
두 개 좀 챙겨주면 돼요. 넘어가.
뭔가 별로야, 기분이.
뭐가 별로야. 나처럼 빨리빨리 딱 해야지 그게 되는 거야.
맞아. 나는 좀 우유부단해.
가장 피부 예민하실 때 바르기 좋은 게 바디로 쓰면은 이게 1, 2연이 좋고
응.
좋은데 주로 이제 크림하고는 다르지.
근데 나 아까 바디크림 샀는데?
이거 soothing 젤이야.
그치, 이거는.
끈적이지 않고 수분감만
그럼 네가 골프를 하고 나와서 그날은 이런 거를 이제 좀 발라주는 거야.
저희보다 너무 잘 아셔가지고 <laughs>
아, 여기 뷰티 크리에이터잖아.
그런 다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거는 두 개 정도를 챙기는 게 너한테 좋은 거야.
두 개?
그 다음에 이제 얼굴 크림 어디 있어요?
얼굴 크림을 저희가 발라보시면 정말 시원하실 거예요.
시원하다. 한율 제품 내가 안 써봤어요.
그럼 써볼게요. 살게요.
총 15만 6,500원. 각각 할인 쿠폰이 있으셔서 1,000원이 더 할인이 되세요.
어머! 그러면은 요거 있죠? 1,500원짜리.
팩 2장 더 드릴까요?
네. 왜냐면 저는 팩을 진짜 자주 하기 때문에.
맞아.
그리고 제가 선물을 또 잡는 것처럼
아. 에? 아, 샘플? 아, 여기를 못 나가게 하네. 끈질겨. 이건 내가 그냥 가질 수 있는 거잖아.
아, 아니지.
왜?
여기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네가 얻은 혜택이잖아. 탔으니까 주는 거지.
어머, 진짜 똥을 싼다. 진짜.
저희가 이달의 샘플이라고 저희 선크림.
지긋지긋하다 진짜. <laughs> 아니 오늘 정말 알차게 정말 10원 한 장 남기지 않고 다 썼습니다. 준비가 됐습니다.
아니, 샘플 정도는 그냥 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냥 가져갈 수는 없다.
그래, 그냥 줄 리가 없지.
없다. 이거죠. 없죠.
아, 나 하나는 가져가야 되는데.
자, 탐욕의 장바구니 공개하겠습니다. 일로 와보세요. 라운드 비치백, 핸드백, 고탄력 무지개 바구니 있어요.
고탄력 무지개 바구니 뭐야?
어떤 걸 것 같아요? 생각해보세요.
수정구슬?
네? 수정 구슬? 라운드 비치백.
뭔가 백팩 들어있을 것 같은데?
그런 느낌?
네.
얘가 생각보다 창의적이지가 않네. 얘가 생각보다 창의적이지가 않아. 자, 그럼 지체할 거 없어. 빨리빨리 진행하자. 자,
진짜 고민된다.
하나, 둘, 셋!
핸드백!
핸드백을 선택하셨습니다. 자, 열어봐.
재밌다, 근데 이거. 내가 하면 안 돼요, MC 이제?
핸드백? 이거 아니 시즌2에 네가 해.
나 잘할 수 있어.
시즌2에 하면 돼.
아, 진짜, 진짜 핵 짜증나는 거 들어있을 것 같아. 킹받게.
열어. 자, 하나, 둘, 셋, 오픈!
올리면 돼요? 이게 뭐야!
<laughs> 핸드. 자, 일로 오세요.
어머, 어떡해.
일로 오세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빨간색이 표시되어 있잖아요. 이게 왜 표시되어 있을까?
네. 여기 잡으라고?
그렇지. 이렇게는 안 된다는 얘기야. 이렇게 잡으란 얘기야. 떨어뜨리면 그거는 가져갈 수 있다, 없다?
없다?
없다. 안 돼.
오!
한 번 떨어뜨리면 이건 끝이야. 자, 권희 씨.
얘 벗어도 돼요? 아, 거추장스러워.
그럼요, 그럼요. 탐욕의 장바구니 같이 했는데 어때요, 소감이?
나는 오늘 내가 중요시 생각하는 것은 가져가야겠다.
어허.
땀 좀 닦읍시다.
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뭐라고 떨려? 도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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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씨, 미끄럽다.
빨갛어, 빨갛어, 빨갛어. 잘 지키고 있어. 잘 지키고 있어. 자, 넘어갔어, 넘어갔어. 자, 몇 초 남았어? 몇 초, 몇 초? 자, 61초, 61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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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급하지 마, 급하지 마, 급하지 마, 급하지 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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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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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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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빨리 좀, 빨리 좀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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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얼마 남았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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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조심, 손 조심. 빨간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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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조심. 자,
아씨.
20초 남았어. 20초 남았어? 야! 와! 야! 야! 와! 와! 야! 옛날에 저기 뭐야, 아육대에서 막 나오는 것처럼 애가 막 너무, 야, 전력 질주라는 거야.
그 아육대.
어때요, 마음이?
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
근데 진짜 진짜 아까운 건 운동화야. 진짜 아까운 건 운동화야. 와.
뭐 이렇게 댓글 다는 거 아니에요?
이벤트가 있죠.
이벤트.
이벤트가 있어요.
저랑 이제 커플이에요. 언젠간 저를 만날 일이 있다면 제가 사인을 해드리겠습니다.
아니 그거를
아니다! 그냥 나를 줘. 나를 줘.
중요한 건 한 번.
저거 하나 받아. 나 그냥 주세요. <laughs> 아, 진짜.
그러면
신데렐라를 찾습니다. 신데렐라를 찾습니다. 자, 내가 여기다. 갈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
바이.
어머, 지금 바다 누나 전화 왔다. 갑자기, 갑자기. 여보세요?
끌어올려.
<laughs> 탐욕의 장바구니라고.
나 알지, 너무 알지.
그렇지. 오늘 게스트가 조권이어가지고.
아, 미치겠다. 야, 거기 난 왜 안 갔어? 나까지 불렀어야지.
불러야지, 불러야지. 아니, 그러면
나 진짜 꽉꽉 채울 자신 있다.
바다 누나 나오겠다.
일 제일 먼저 사고 싶은 게 뭐예요?
아니, 근데 미안한데 텐션 좀 올려주면 안 돼? 좀 하이 텐션으로 다시 몰아봐봐.
누나 안녕.
알았어. 아, 건이야, 이따 봐.
네.
어.
이따 봐.
<laughs> 아니, 마치 우리 약속 있는 사람처럼 왜 이따 봐요?
야? 한국 최초의 최고의 요정 디바 바다예요.
요정!
I'm so mad.
이제 좀 가!
꽃향기가 가득해. 에너지 아까 초콜릿 먹었잖아.
가! 가!